오늘 주제는 노래 태교입니다. 나와 노래의 관계가 정말 중요합니다. 노래를 하나 부르거나 듣는 데에도 일종의 나와 노래 사이에 분명히 관계가 존재한다는 뜻입니다. 노래 한 곡으로 우리 기분이 다양하게 달라질 수도 있고요. 태교 효과도 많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귀로는 소리가 들리죠? 몸은 저절로 움직여지면서 촉각 데이터로도 전해지겠죠? 어떤 감정이나 추억이 함께 떠오를 수도 있죠. 감정적으로 몰입되면서 엔돌핀 같은 좋은 호르몬이 분비될 확률도 굉장히 높습니다. 결국 우리 뇌의 정말 다양한 영역들이 활성화됩니다. 그만큼 뇌세포가 서로 더 많이 연결되고 반복되면서 아주 통합적인 신경망을 만들게 됩니다. 노래에 관한 소질이나 선호도를 굉장히 높게 가지고 태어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태교를 이해, 이해할 때 너무 어렵게 접근하시지 말고 이미 연구 결과 밝혀진 대로 유전하고 최소한 동일한 효과가 있거나 그 이상의 효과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가장 쉽습니다.